아시잖아요. 가온이가 저 많이 좋아했던 거. 가온이도 충격이 컸을 거예요. 가온이 이제 제 딸로 제가 키우겠습니다. 가온이 제 딸입니다. 그쪽 딸 아니에요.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저 제 딸 빚 갚고 싶습니다. 가온아, 가온아.
똑같다고. 저리 가.
친딸도 아닌데 나보고 양보하라는 소리로 들리는데?
가온아.
당신은 나랑 나 두 사람 인생을 망쳐놨어. 다신 나타나지 마요.